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국민부자대학 경매학과 학과장 맡게 된 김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간략하게 강의 소개를 좀 드리려고 제가 찾아뵙습니다. 어, 제 소개를 먼저 좀 간단히 드리면요. 제가 뭐 참 많이 했네요. 이거저거 <laughs> 많이 했는데 뭐 책도 쓰고 공부도 하고 뭐 티비도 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요. 어, 여러분한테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경매하는데 이렇게 저 공부 많이 해야 돼요? 혹시라도 그런 고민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뭐 하나로 먹고 사냐면 요 두 번째, 전 종목을 저는 낙찰받고 수익 실현하고 기업들 자문해주고 요걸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경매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공부가 많이 필요하거나 그렇지는 않다. 어떻습니까? 희망적이죠? 네. 자, 제 소개 <laughs> 간단히 마치고요. 네. 자, 오늘 강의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제목이 곧바로 써먹는 경매의 기술입니다. 기술. 자, 여러분, 우리가 이론적인 깊은 학문보다 기술이라 그러니까 어때요? 조금 습득하면 될 것 같은 만만함이 있으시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바로 낙찰받아서 수익을 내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낙찰 사례를 분석해드리고 바로 입찰 가도록 자, 실무 능력을 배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강 대상은 진짜 누구나예요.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경매로 수익을 올리고 싶으신 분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부동산 업에 종사하시고 계신데 경매 쪽으로도 예, 조금 더 업무를 확장하고자 하시는 분들, 예, 굉장히 유리한 분들입니다. 네, 이분 적극적으로 환영합니다. 금방 단기에 배워서 활용할 수 있다라고 제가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누구나 경매. 네, 경매가 많이 보편화됐죠? 네, 많은 분들이 다 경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경매가 뭐냐? 네, 제가 우리 이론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실질적인 경매를 말씀드려볼게요. 경매는요, 그냥 부동산을 싸게 낙찰받아서 수익을 올리는 행태입니다. 자, 민사집행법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낙찰자, 투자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리스크를 줄이는 투자 수단이다. 뭐 리스크를 왜 줄이죠? 우리가 부동산을 샀는데, 예, 안 올라요. 그러면 손해입니까? 본전입니까? 손해죠. 예, 우리가 거래 비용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을 경매로 싸게 산다는 건 이미 예, 리스크를 줄이고 간다. 예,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질문 많이 하세요. 경매를 단기에 배워서 활용이 가능한 거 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가능합니다. 주위에 많이 봤습니다. 제 제자들, 수강생들 금방 오억, 십억씩 번 분들 굉장히 많아요. 아, 정말입니다. 자, 이게 왜 가능하냐? 단기에 가능하냐? 자, 투자의 목적물이 뭐죠? 부동산입니다. 경매는 뭐죠? 부동산을 매입하는 하나의 수단일 뿐입니다. 수단. 자, 그렇기 때문에 경매는요, 매입하고 예, 거기서 운명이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실제로 투자한 건 뭡니까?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동산을 싸게 사는 하나의 스킬, 예, 기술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게 단기에 활용이 가능하다. 예, 저 믿고 따라와 주시면 음, 금방 전문, <laughs> 전문가처럼 행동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강의 계획은요, 일 강에서는 초간단 경매 핵심, 권리 분석을 때 다 해드릴 거예요. 음, 한 시간 만에. 자, 그 다음에 누구나 가능한 낙찰 사례를 바로 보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관한 눈썰미만 약간 있다면 바로 일주일 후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도 바로 조사해서 입찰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국민부자대학 첫 번째로 이제 실행하는 경매과인데요. 자, 요 강의 꼭 들으시고 앞으로 경매 많이 배워서 모든 분들이 경매 <laughs> 전문가가 되고 경매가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